마들레 빵이 정말 맛있어. 땡. 대영안에 햇빛 비치니 투영강
잘나네 이 세상
어떤 빛보다
그 빛
또 빛나네. 따따따.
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쳐
주지 없어서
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.
이 기쁘다.
아빠 화이팅 해야지.
그렇지.
아빠 수영 잘해요.
저예요. 형아야 저리 가봐.
아빠 인사해줘, 슈가. 안녕해.
안녕.
아빠 수영한다. <laughs> 아빠 이렇게 귀여워.
여기 형 저리 가봐.
어. 오!
이제 우리 배고파서 물고기 혼자 밥 먹어.
아, 그랬어?
슈야. 슈가 물고기 밥 주는 거예요?
시우가 밥 주는 거예요, 지금.
끼야. 심심한 거야?
깡충깡충 하는 거야? 여기? 각장 문이 열려있어. 어떻게 된 일이야? 얘들아! 어떻게 올라갔니? 점프 망이니? 어잉? 어떻게 올라갔을까?
얼굴에 햇빛 비치니 추영 달라네.
펜션 아침 산책로. 청솔모도 보고 백조랑 강아지 한 마리를 더 봤어요. 토끼, 닭, 강아지, 다람쥐, 잉어 많다.
여기 있다. 사랑하네 햇빛 비치니 추영강 달랜데 이 세상 어떤 빛보다 똥 햇빛 더 빛나네 똥똥똥
이 세상 그 빛 더 빛나 주의 영광 빛난 그 빛
빛난 그 내게 비쳐 주지 없어서 그 밝은 얼굴 대
태오 나의 영혼.
기쁘다.
야! 우와, 나온다! 만세 한 번 더! 만세! 왜 안 나오니? 바람이 없다.
여보, 내 마음이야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경진이가.